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상 일 장입니다. 구약성경 육백팔 쪽입니다. 역대상 일 장 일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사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셈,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자손은 야스근, 아스그나스와 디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더라. 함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윌라와 sab다와 라아마와 sab드가요. 라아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세상에서 첫 영걸이며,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임과 갑도림을 낳았으니 블레셋 종족은 가슬루임에게서 나왔으며, 가나안은 맛 아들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종족과 아모리 종족과 기르가스 종족과 히위 종족과 알가 종족과 신 종족과 아르밧 종족과 스말 종족과 하맛 종족을 낳았더라. 셈의 자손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섹이라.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때 땅이 나뉘었음이요 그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벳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욕단의 자손은 이상과 같으니라. 셈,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르우, 스루, 나홀, 데아, 아브람 곧 아브라함은 조상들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느바요, 느바욧이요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라. 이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의 소실 거두라가 낳은 자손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이요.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미디안의 자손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니 이들은 모두 거두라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르우엘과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요. 엘리바스의 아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딤나와 아말렉이요. 르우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밋사요. 셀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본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요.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맘이요. 로단의 누이는 딤나요. 소발의 아들은 알완과 마나, 마나핫과 에발과 스비와 오남이요. 시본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요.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 디손의 아들은 하므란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아들은 빌한과 사완과 야아간이요. 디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이더라. 아멘. 히브리어 원전의 역대기 제목 디브레 하야밈은 시대의 기록들, 곧 연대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칠십인 역 성경에서는 역대기를 상하 두 권으로 나누면서 누락된 것들이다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이것은 역대기가 사무엘서와 열왕기의 보충 기록으로서 이해되어졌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역대기는 두 책의 절반가량을 공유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한 메시지를 주시기 위해 감동으로 기록하신 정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역대기는 사무엘서 및 열왕기와 거의 같은 시대를 다루고 있지만 기록 관점에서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 차이는 두 책의 첫 번째 독자가 누구인지를 알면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는 남유다 멸망 후 약 오십 년이 지난 시점에 기록되어졌고 역대기는 그보다 팔십 년에서 백십 년 이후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 열왕기의 첫 번째 독자는 바벨론 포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자, 자신들이 멸망한 그 원인을 깨닫고 성찰하는 것이 필요했, 필요했습니다. 반면에 역대기의 일 차 독자는 바벨론 이 차 포로 귀환 직후의 이스라엘 공동체였습니다. 오랜 세월 지쳐있는 그들에게는 회복이 필요했습니다. 참고로 바벨론 이 차 포로 귀환 후는 학사 에스라가 활동하던 시기이므로 역대기의 저자는 에스라로 추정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열왕기는 하나님께 대한 순종과 불순종에 따라 왕들이 받는 복과 저주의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비판적인 시각에서 기록된 이 열왕기는 선지자적 관점을 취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역대기는 선택받은 백성의 정체성 회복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기는 제사장적인 관점에서 기록되어졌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대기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의 그 영속성과 전통성을 강조함으로써 열왕기처럼 왕들의 그 잘못들을 많이 드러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분열왕국 남유다의 초대왕 르호보암에 대한 기록을 보게 되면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일과 악행의 결과론에서 징계를 받았지만 회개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된 일이 역대하 십이 장에 나옵니다. 또 다른 예로 역대기는 남유다 열네 번째 왕 므낫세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비판, 비판적인 시각으로 기록한 열왕기하 이십일 장은 많은 분량을 사용해서 므낫세를 매우 악한 왕으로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아버지 히스기야 왕이 제거한 산당들과 우상들을 다시 세웠고 심지어 하나님의 성전에 우상의 제단들을 세우듯 악행까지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의 저자는 므낫세 이후에 악행을 저지른 그 왕을 평가할 때마다 므낫세의 악행과 연관지어서 연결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므낫세는 마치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나 아합처럼 남유다 왕 중 가장 악한 왕의 표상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역대, 역대하 삼십삼 장을 보게 되면 이러한 악행에 대한, 악한 행동에 대한 기록이 절반으로 줄어든 것을 볼 수 있고, 오히려 므낫세가 겸손하게 하나님께 기도한 일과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바벨론으로, 바벨론에 끌려갔던 므낫세가 다시 세워지는 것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기의 이러한 기록은 그것을 읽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회개하면 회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역대기의 기록 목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역대기의 첫 번째 독자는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사람들로서 그들은 희망을 잃고 완전히 포기한 생활, 포, 자포자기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된 지 육십 년에서 칠십 년이 지나갔지만 선택받은 백성의 영광은 재현되지 않았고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상태에서 주변 이방인들로부터 협박까지 당하고 있었습니다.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기에는 예루살렘의 그 모든 기반 시설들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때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그 약속은 변하지 않다라는 것을 인식시키고 선택받은 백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희망의 메시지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메시지는 사람들에게는 좀 지루할 수, 지루할 수, 지, 지루하도록 느껴질 수 있는 이 역사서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는 모세의 설교가 담긴 신명기와는 다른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역대기는 이스라엘 왕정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지만 다윗과 솔로몬 시대가 구조의 중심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역대기는 하나님께서 다윗과 하신 언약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게 함으로써 낭망한 백성에게 믿음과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앙의 중요성을 인식시키기 위해서 다윗 언약의 계승자 솔로몬의 성전 건축 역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희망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시키려면 영광의 시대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뿌리를 찾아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역대기의 저자는 다윗 언약을 받은 다윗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선택받은 백성의 초기 역사인 아브라함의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 이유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아무런 공로 없이 선택을 받아 열국의 아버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이 없어 전혀 희망이 보이지 않는 시기에 하나님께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는 약속을 받았고 이십오 년의 긴 세월이 흐른 후에야 아들을 얻었습니다. 역대기의 첫 번째 독자들 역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약속의 그 성취를 볼 것이기에 아브라함의 그 인내의 그 세월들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까지의 그 계보를 보여줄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역대기 기자는 아브라함에서 멈추지 않고 더 거슬러 올라가서 아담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역대기에서는 노아의 아들 중 셈뿐 아니라 함과 야벳의 계보, 아브라함이 하갈에서 낳은 이스라엘의 계보와 사라가 죽은 후 후처 거두라에게서 낳은 아들들의 계보와 이삭의 맏아들의 계보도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다윗의 직계와 무관한 이러한 계보들까지도 언급을 한 이유는 세상에 많은 민족과 족속이 생겨났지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은 영원하다라는 그 영속성을 강조하기 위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선택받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왜 선택받았는지 그 이유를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 공로 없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선택받았던 것처럼 우리 역시 선택을 받은 것입니다. 선택받은 백성이 현재의 상황 가운데서 희망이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 선택하신 사람을 버리지 않는다는 사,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사람은 낙망하고 포기하지 않으며 소망을 가지고 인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또 앞으로 살펴보게 될 역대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소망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역대상 일 장에서 구 장까지는 선택받은 백성의 개관용 편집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 중에 삼 장까지는 다윗 가문을 중심으로 아담에서 포로 세대까지의 계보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담에서 아브라함까지 택함받은 자들의 혈통과 방계 혈통의 계보가 나오는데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셈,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아멘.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아담부터 노아까지의 계보에는 열 명의 사람이 기록되어졌습니다. 이는 창세기 오 장의 계보를 보시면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에 등장하는 노아의 아들 셈부터 아브라함까지의 직계도 역시나 열 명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역대기 족보의 그 특징 중 하나는 의도적인 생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성경에 다른 족보들도 강조를 위한 생략이 있습니다. 본문에서 노아부터 아브라함까지 열 명만을 기록한 것은 완전수 십을 통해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대를 여신 노아부터 아브라함까지의 그 계보를 완전하게 인도하셨고 아브라함부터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리려는 의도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노아 자손들의 계보이고 이것은 창세기 십 장과 십일 장의 그 족보를 참고한 것입니다. 노아의 세 아들 중 막내부터 맏이까지의 역순으로 이렇게 배열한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마지막에 나오는 셈의 자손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노아의 세 아들 야벳부터 셈까지 그들의 후손은 각각 열네 명, 삼십 명, 스물여섯 명으로 총 칠십 명입니다. 칠십 명 역시 의도적인 생략을 통해서 맞춰준 숫자입니다. 칠십은 완전수 칠과 십의 조합으로서 완전함을 뜻합니다. 이것은 상징적으로 현 인류의 민족과 나라가 모두 노아의 자손이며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함과 그 함의 자손의 계보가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갔을 때 그 땅 거민들의 족속이 함의 자손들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그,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훗날 심판을 받아서 터전을 잃어버리고 셈의 후손인 자 야곱의 자손들에게 그 땅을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어쨌든 어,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가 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역대기의 독자들에겐 희망이 없, 없어 보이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던 아브라함이 열국의 아버지가 된 것처럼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약속이 성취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역대기를 처음 읽었던 사람들처럼 어려움에 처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소망을 끝까지 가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역대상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류의 역사와 새 시대의 역사, 그리고 많은 나라와 족속 가운데 아무 공로 없이 하나님의 택함받은 아브라함을 생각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베푸신 약속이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저에게 적용된 은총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역대기의 첫 번째 독자처럼 어려움에 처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할 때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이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았던 것처럼 우리도 인생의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을 기억하며 끝까지 인내하는 믿음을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나라와 민족, 국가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시고 캄보디아와 동남아 곳곳에 갇혀있는 우리 청년들 무사히 잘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한 어, 세계 각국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과 또 다음 세대 자녀들을 위해서 또 담임 목사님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거룩하신